안녕하세요, 껨디입니다. 8챕터 출시가 얼마 남지 않은 시점에서 많은 분들이 트레저 왕국 퀘스트를 도시거나 나중에 활용하기 위해 다이아를 모으고 계실 텐데 반드시 다이아를 사용해야 되는 기사단 스킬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나리오를 진행하면서 기사단 스킬이 개방될수록 모든 캐릭터가 혜택을 받게 되어 기사단 랭크 5레벨마다 스펙업이 눈에 띄게 높아지는 걸 느끼셨을 겁니다. 7챕터를 깰 때까지 기사단 랭크는 105레벨만 달성하게 되면 중요한 스킬들은 대부분 획득할 수 있고 100레벨 이하에서 공격력 퍼센트 증가라는 무척 좋은 효과를 받고 있기 때문에 특별히 기사단 스킬을 개방하지 않으신 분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105레벨 이상부터는 요구하는 경험치량이 상당히 많아져서 다이아를 사용해서 최소 130레벨까지는 개방하신 다음에 여유가 있을 때 140레벨까지를 목표로 열어두시는 게 바람직합니다. 기사단 레벨은 105레벨 이전까지는 잘 오르는 편이라서 특별히 개방할 필요는 없지만 앞으로 나올 8챕터를 포함해서 계속 추가되는 시나리오에 맞춰 기사단 랭크는 최대치로 미리 열어두는 게 좋습니다. 실질적인 메인 퀘스트나 보스전에서 도움이 되는 것은 물론이고 결투장에서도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7챕터를 마무리하신 분들이라면 소환보다는 기사단 랭크 개방을 1순위로 다이아를 사용해야만 합니다. 물론 앞으로 패치가 어떻게 진행될지 알 수 없고 8챕터가 열리고 나면 경험치를 쌓게 되는 속도도 빨라져서 천천히 신규 캐릭터를 기다리면서 시나리오를 급하게 진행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뽑기나 왕국 퀘스트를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같은 다이아를 쓴다고 했을 때 뽑기보다는 기사단 스킬 개방이 훨씬 효과가 좋지만 중요한 SSR artifact를 모을 수 있는 건 뽑기를 통해서밖에 얻을 수 없고 추가적인 잠재능력 개방이나 경험치 획득을 통해 CP를 얻을 수 있으므로 당장의 효율을 따지지 않고 장단점만 나누어 본다면 서로 비교되는 부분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추천드리자면 8챕터가 나오기 전에 7챕터를 마무리하신 분들이나 중간 정도까지 진행하신 분들은 어느 정도 스펙이나 컨텐츠를 깨는데 신경을 쓰고 있기 때문에 105레벨까지만 직접 달성하고 난 이후에 기사단 스킬 개방은 먼저 해주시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고 게임 시간이 매우 부족하시거나 심연의 회랑이나 토벌전 사용 횟수도 하루에 다 쓰기가 힘들고 아티팩트의 상태가 좋지 않으신 분들은 기사단 랭크 105레벨까지를 달성하는데도 시간이 많이 걸려서 스킬 개방보다는 뽑기나 왕국 퀘스트부터 하시는 게 좋은데 어차피 콘텐츠 추가 속도에 맞춰서 갈 수도 없고 앞으로 계속 업데이트가 되면 기사단 경험치 획득이 지금보다는 쉽게 변할 수도 있어서 천천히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뽑기에서 SSR 그랑웨폰이 나오면 좋긴 하지만 나오지 않더라도 사용할 만한 SSR artifact를 얻는 게 훨씬 더 중요하므로 뽑기를 통해 단순히 그랑웨폰을 초월시켜야겠다는 목적이 있으신 분들은 뽑기에 다이아를 소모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현재 SSR 그랑웨폰은 이벤트나 콘텐츠를 통해 필요한 만큼은 계속해서 얻을 수 있는 구조이며 푸시나 이벤트로 얻는 성목으로만 뽑기를 진행해도 충분하고 앞으로 8챕터가 열리고 특별히 변동이 없는 한 잠재 능력에서 캐릭터마다 한 장씩 총 8장과 함께 메인 퀘스트나 서브 퀘스트 보상으로도 획득할 수 있어서 어느 정도 수급은 가능한 편입니다. 그러므로 다이아로 SSR 그랑웨폰만을 노리기보다는 기사단 스킬을 개방하는 게 좋은데 스킬은 105레벨 이상에서 개방하는 게 가장 효율적이고 더욱 난이도가 올라간 8챕터를 상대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미리 열어두는 게 좋지만 그래도 각자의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플레이 스타일에 맞춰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기사단 스킬의 성능은 올라가는 수치 외에도 7챕터 마지막 보스인 오만을 상대할 때 주력 딜러의 생존력을 높이기 위해 기사단 스킬에서 방어력 증가를 많이 활용해 보셨을 텐데 보스 공략에 따라 유동적으로 스킬 조절이 가능하고 110레벨에서 찍을 수 있는 상태 이상 적중 증가는 일반적인 사냥을 할 때 디버프 확률을 높여주기도 하지만 결투장에서 저항이 100%인 상대를 110%의 확률로 공격하기 때문에 다운이나 넉백 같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나리오 보스전을 할 때는 항상 시간 여유가 부족해서 몇 초 차이로 클리어 여부가 나눠지는 경우가 많은데 40레벨과 55레벨 그리고 70레벨 스킬을 보면 추가 데미지의 형식을 바꿀 수 있어서 팀 조합에 따라 조절해 주시면 데미지를 상승시킬 수 있고 별것 아닌 것 같지만 주력 딜러 2명 다 데미지가 올라간다고 했을 때 조금이라도 더 클리어 타임을 줄일 수 있습니다. 현재 기사단 스킬은 프리셋 기능이 가능하므로 해당 컨텐츠에 맞게 세팅을 바꿔서 해두시는 게 좋고 앞으로는 그랑웨폰이나 아티팩트 세팅뿐만 아니라 기사단 스킬의 세팅도 항상 제대로 맞춰서 공략을 준비하는 게 필요합니다. 이번에는 기사단 스킬과 관련해서 이런저런 얘기를 해보았는데 저는 현재 다이아가 부족해서 전부 개방하지는 못했지만 조만간 160레벨까지 모두 활성화시킬 생각이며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105레벨을 기준으로 가장 효율이 좋은 130레벨까지는 꼭 기사단 스킬부터 개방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곧 업데이트될 8챕터를 대비해서 많은 분들이 기대를 하고 있는데 아무쪼록 지금보다는 달라진 모습을 보여줘서 처음 오픈했을 때의 명성을 되찾길 기대해봅니다. 그럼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이만 껨디였습니다.